아니, 무한한 에너지원을 가진 행성이라니. 아, 놀랍구만. 정말 엄청나. 자,
이곳에선 키 작은 사람도 인기 있을 수 있겠지? 휴먼 터치 로이조.
역시 여기 뭔가 시간 여행할 때는 꼭 멀미약을 안 사오면 너무 고생하네요.
이곳이 썬더볼트 행성인가? 아, 대도스틱은 천재야. 어떻게 이런 곳으로 날 데려왔지?
아, 차원 이동을 했는데 다들 무사한가? 어? 야, 차원 이동을 해서 그런지 여기 시공간이 오글거리고 있어.
나 지금 너,
여기 왔는데 우리 집 같아.
아, 여기 무슨,
아,
지금 굉장히 안락한
아,
아니 무슨,
공간에 있어.
개코 원숭이 아닌가?
아니야.
온천 원숭이 한 마리가 지금 여기 지금
아니야, 여기 나 이동했는지 모르겠어.
아니요, 쟤
일본으로 왔는 줄 알았어 지금. 사실 이게 둘이 남매야.
그렇지, 그렇지.
남매지. 어.
우리 동생,
유전자가 한쪽으로
근데 남매인데 뭐야? 남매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남매인데 지금 유전자가 한쪽으로 몰빵됐어.
우리 동생, 우리 동생.
걔 그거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열성 유전자 안에
아니,
<laughs>
우리는 아까부터 모르는 사람이고.
둘이 뭐 아까부터 저기 아웅다웅 하더만.
아, 내 스타일이 아니지, 내 스타일.
진짜
자, <laughs> 어쨌든 너희들도 알다시피 내가 또 비상한 이 두뇌를 갖고 있잖아.
나는 원래 사실 입툭티 안 좋아하거든요.
IQ도 또 190.
저 오면서 정신이 미친 거
아니, 190이면.
아닌데?
아니야?
약간 어디가 문제가
여기는
아니,
있어 하고 지금
신체
미안해.
이상해.
아까부터 차원 이동할 때 혹시 음주를 하고 오게 하니까.
내 IQ는 사실 150. 넌 키가 150. <laughs>
아! 이거 자꾸 인신공격을.
아, 미안해. 거기다가 나는 특별한 능력이 하나 생겼어. 바로 팔이 늘어나는 능력이야! 아니, 뭐야, 이게 팔.
<laughs> 와, 팔이.
이 팔이 부러졌어. 팔이 부러졌어.
난 원래 아름답고 독립적인 여성이기 때문에.
어?
어, 맞아, 맞아.
방송 도중에 처먹어?
아니, 무슨 능력이 생겼는데, 무슨 능력이?
어?
아, 뭔 능력이 생긴 거야? 어?
씹는 능력이냐?
아야, 난 방어막이 생겼어.
방어막이 생겼다고?
방어막.
응.
방어막이 생겼다고.
오오오.
아, <laughs> 방어막이 생기려다가 피식했어.
와, 엄청난 방어막이다. 와, 날아갈 뻔했어. 나야말로 정말 큰일이 났지.
뭐 무슨 능력?
워낙 날렵하고 평소에 불꽃처럼 화끈했던 내가 드디어 화염을 다룰 수 있는 능력.
어, 맞아. 성질이 불같아 얘가.
바로 로잉
<laughs>
<laughs>
토치.
같아서.
뭐야? 무슨 능력?
그거 커졌어.
뭐야? 뭐야?
한쪽만 들어온다.
자, 나도 행성을 이동하면서 평소에 없던 힘이 생겼어.
한쪽만 나왔어. 삑.
안 그래도 허약하던 나의 근육이 이렇게 크고 아름답고.
아.
와,
곤충 같다.
<laughs> 곤충 같아.
와, 정말 없어 보인다.
아, 이거 엄청난 능력인데? 난 이게 부서졌지만 넌 팔이 부러질 수도 있어.
자, 간다. 아, <laughs> 편집. 자, 간다.
8월 20일 날 개봉하는 판타스틱4 영화, 그 영화의 예매권 몇십 장이 있는데 그거를 1등을 한 그 우리 히어로한테만 몰빵으로.
오.
암표로 팔면 안 돼?
아, 암표로 팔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래도 <laughs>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야 도대체?
나 대신
아, 대신이구나.
대시.
<laughs>
대시.
오늘만큼 가면 쓰는 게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
아, 왜 부끄러워.
우리 부모님은 이거 하는지 모를 거야. 난 그게 정말 좋아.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숟가락을 <laughs> 자,
와, 진짜 히어로 같아. 와, 너무 멋있어.
와, 팔이 늘어나.
와, 영웅이야.
와,
와,
팔이
당신.
대도스틱.
늘어난다고.
동그라미가 쳐져 있으면 정답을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야.
이야.
아,
와, 공
야,
기회가 주어지는
버무대도 와.
나는 뽑기야, 뽑기.
거야. 우리 테스팅.
아, 나 대신.
대신.
아, 나는 여기 보면은 아우, 송판 이렇게 많아. 나 이 송판 이렇게 딱 격파하면.
아, 격파하면.
나 힘 세잖아.
힘든데 왜 다리는 근육이 안 생겨?
<laughs> 하체가 부실해.
야, 야.
하체는 여잔데.
자, 어쨌든 그러면 한번 이 차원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자고.
아, 뭐.
문제가 나가는 사이 정답을 알 것 같은 환장스틱4 멤버는 정답을 외친 뒤 능력을 발휘해주세요.
잠깐만, 내가 잘못 들었는지 환장스틱이라고 하지 않았어?
목소리
우리가 오늘 판타스틱으로 섭외가 된 게 아니라 환장스틱. <laughs> 처음 알았네.
환장하겠구만. <laughs>
처음 알았구만.
정말 환장하겠구만.
나 이거 처음 들었어.
만화가 원작인 이것은 마블 최초의 히어로 팀입니다. 이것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지구인들이 우리에게 힌트를 보내줄 거야.
그래. 자,
어벤져스야.
어벤져스, 엑스맨,
엑스맨,
엑스맨 다
엑스맨?
엑스맨.
나오네 오늘.
후레쉬맨 누구냐?
<laughs>
야!
후레쉬맨 나왔어요.
저 블랙리스트에 쳐넣어야 되는데 저.
그렇지. 지금 온천에 앉아있는 원숭이 같아.
나?
1번 판타스틱 1, 2번 판타스틱 2, 3번 판타스틱 3.
판타스틱 1, 2, 2 아니.
아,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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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미션을 성공해야지만 정답을 말할 수 있는 거야.
실패할 거야.
과연 그는
간다.
여기서 말 들어라. 아!
아, 실패, 실패.
미션 실패입니다.
아!
2번 판타스틱 4.
정답! 정답!
대도스틱님,
시간 오래 걸리는데?
고무고무 게틀링. 아, 야, 하지 마. 야, 했어, 했어, 했어.
미션
오, 됐어.
했어, 했어, 했어.
성공입니다.
5번 판타스틱 4.
용하구먼.
정답입니다.
아하!
판타스틱 4의 개봉일은 언제일까요?
네. 아, 뒤에 있다고. 뒤에.
뭐야? 뒤에 있잖아.
아, 뒤에?
뒤에 있어.
이거 뭐야?
자, 그럼 보기 한번 주시죠.
1번 8월 18일, 2번 8월 19일.
정답!
정답. 아, 저 부셔야지.
대싱님
아, 좋아, 좋아.
자!
성공입니다.
4번 8월 20일!
4번 8월 20일 아닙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케이, 더 주세요, 보기.
보기 마저 드리겠습니다.
네.
3번 8월 20일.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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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8월 20일.
정답입니다.
야!
불이 안 붙어.
아, 나 우리 좀 하다가 안 되니까 그래.
내 능력인데 감당이 안 돼.
로이조치 너무 욕 같지 않아?
너희 좋지?
<laughs> 로이조치가
좋지 같군.
로이조치.
다 좋지. 모든 게 좋지.
그래요.
판타스틱 4에서 차원 이동 장치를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차후 대도서관의 능력처럼 신체가 늘어나는 전신탄성 능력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1번 인비저블 우먼, 3번 더 싱.
정답! 정답!
대싱님.
이거 나 병원비 물어주는 거죠? 이거 4대 보험 되나 여기?
자, 조심해야 돼.
어?
자, 다치지 않게.
허! 와!
야!
5번 미스터 판타스틱!
5번 미스터 판타스틱 틀렸습니다.
아! 자, 네.
보기 마저 드리겠습니다. 5번 미스 판타스틱, 6번 미스터 판타스틱.
해.
시간.
자, 빨리.
와!
오! 오!
미션 성공입니다.
우와!
진짜.
이거.
풍선에서 비비크림 맛 나겠다.
아니,
6번 미스터 판타스틱.
정답입니다.
아, 둘이서 다 해먹는구만, 안 해.
아. 자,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판타스틱 4에서 주인공들이 맞서게 된 악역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나쁜 놈,
정답.
방어막. 좋아.
5번. 겐또.
뭔 겐도야.
5번 대정령, 6번 의사 둠 아저씨,
의사 둠 아저씨.
7번 닥터, 8번 닥터 피시, 9번 닥터룸.
닥터 피시.
정답! 저 몇 장이지?
지금 4장인데 이게 2인분 같은 1인분.
4장.
그런 4장 같은
4장 같은 3장. 4장 같은 3장. 네.
야.
아, 오!
성공입니다.
9번 닥터 둠.
9번 닥터 룸입니다. 실패입니다. 11번 닥터 둠.
정답!
다섯 장 할게요.
실패입니다.
나 5장 할게요.
싱이죠, 싱이죠.
내가 말은 꺼냈는데 이거 좀 아닌 것 같지 않아?
알았어, 5장.
하나, 자.
오!
좋아. 잠깐만, 몇 번이었지?
자, 12번이었.
말해야 돼 지금.
어디서 야부리를 털어? 11번 닥터 둠.
11번 닥터 둠두루둠 둠둠둠.
닥터 둠두루둠둠둠.
몇 살이야?
틀렸죠? <laughs> 틀렸죠?
몇 살이야?
정답! 12번 닥터 둠.
정답입니다.
아!
판타스틱 4를 좋아하는 10대 청소년 396명에게 판타스틱 4의 능력이 필요한 순간은 이란 질문에 7위는 무엇일까요?
아, 1위가 숙제 안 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2위가 지각하고 있는 중일 때, 3위가 교무실 끌려갔을 때, 4위가 장기자랑 해야 될 때.
정답!
오! 오! 코세이스 로이조치.
빨리 붙어라. 뜨거.
뜨거울 텐데.
안 돼, 안 돼.
미션 성공입니다.
안돼, 못 붙인다. 진짜 뜨거. 사람이랑 싸울 때.
순위권에 없습니다.
없어. 정답! 정답! 이성 친구를 만나야 될 때.
지 같은 것만 생각해요.
10대인데?
10대인데.
정답입니다.
뭐야!
말도 안 돼.
저 순위권을 봤을 때 있어야 될 게 없어. 왜냐면 저 나이 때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이성 친구인데 이성 친구가 없잖아.
정확한 정답은 짝사랑에게 고백할 때입니다.
아!
아니, 야, 짝사랑한테 고백할 때 초능력이 왜 필요해?
1위는 대도스틱님입니다.
두근.
야하! 아, 이렇게 저희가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퀴즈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판타스틱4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8월 20일 날 개봉합니다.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십니다. 옛날에 보셨던 그 판타스틱4가 아닙니다. 완전히 바뀐 새로운, 그리고 판타스틱4의 처음으로 돌아가서 진중하게 리얼하게 나온 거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하시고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판타스틱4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He's stronger than any of us.
8월
He's not stronger than all of us.
새로운 세상이 시작된다.
This is our chance to make a difference.
판타스틱 4.